3호와 시즌 4호를 한 경기에서 뽑아내고 있는 김민혁 타자. 두산 베어스가 발굴해낸 또 다른 우타거포의 탄생입니다. 타자 최지훈 때립니다. 투수를 스쳤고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자, 일단 선두 타자로서 최지훈이 역할을 100% 수행을 합니다.
네.
SSG와 LG의 팬들이 피말리는 경기 시청을 하실 것 같습니다. 타이밍 잘 맞춰 때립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안타. 계속해서 눈에 담아놨던 그 변화구에 대처를 하면서 중전 안타 최주환입니다. 오, 초구.
맞았어요.
예. 몸쪽에 좀 깊게 보낸다는 것이 결국 최정 선수가 못 맞는 공으로 이렇게 되면 걸어 나갑니다. 5점 차를 뒤집어야 되는 SSG에게 어쩌면 다시 없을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초구부터 당깁니다. 오른쪽에 타! 3루자 득점! 일단 한 점 따라붙고 있습니다. 한유섬의 1타점 적시타. 추격 시작 SSG 랜더스. 후안 라가레스 6번 타자. 오늘 3타수 2 멀티히트였고요. 이 타구가 안타가 됐어요. 3루 주자 들어왔고 2루 주자까지 들어옵니다. 라가레스의 오늘 세 번째 안타는 2타점 적시타. 경기가 또 한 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점수 8대6 2점 차의 경기. 5구 바깥쪽 2구 변화구를 들어 올렸습니다. 하재훈의 타구 센터 쪽 깊숙한 위치. 중견수 정수빈 잡았습니다. 3루자 태그업 2루 주자도 3루로 갑니다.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하재훈 대타가 1타점 희생플라이를 팀에게 만들어줍니다. 한 점 또 따라붙습니다. 이제 8대7 한 점 차의 경기입니다. 자, 1승과 7홀드 쌓고 있는 고효준 왼손 투수가 정수빈 1번 타자. 4구까지 빠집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주자 스타트를 끊습니다. 공 높게 들어갔고 2루 쏩니다. 2루에서 살아남는 정수빈. 잡아당깁니다. 땅볼 타구 안쪽에 페어볼. 행운이 깃든 강승호의 타구에 정수빈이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정말 묘한 타구. 최정 선수가 거의 잡아채나 했는데 이게 베이스를 맞고 튀어 올라갔어요.
네. 몸쪽 깊었습니다. 최지훈 출루 볼넷입니다. 4구 잡아당겼습니다.
이건 큰데요.
최주환 타구가 오른쪽에 넘어갑니다. 동점 투런포.
임창민을 상대하는 랜더스의 최주환은 다른 타자입니다. 이 2점짜리 홈런이 8회 말에 터지면서 게임 리셋. 점수 9대 9입니다. 승부처에서도 빛을 보여줬던 최정 4번 타자. 최정의 타구는 높게 떠올랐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뒤로
커요, 커요.
넘어갔어요. 최정의 역전 솔로포. 절체절명의 순간에 최정이 최정답게 돌아왔습니다. 무려 5점 차의 열세를 뒤집는 Ssg랜더스. 이제는 최정과 함께 오늘 경기 처음으로 리드를 잡습니다. 10대 9. 라가레스 변화구 당깁니다. 유격수 뚫고 갑니다. 왼쪽에 안타. 자, 후안 라가레스 오늘 4안타 경기입니다.
네, 감이 상당히 좋아요.
또 살아나고 있는 모습 다시 끌어올리고 있고요. 변화구 때립니다. 투수에게 되돌아갔고 2루 포스아웃 1루 세이프. 잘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갑니다.
꽤 멀리 가는데요.
뻗어갑니다. 담장 맞았습니다. 직격. 자, 큰 타구가 나왔고 박성한이 홈까지 들어옵니다. 잘 잡아챘어요.
오,
왼쪽 높게 멀리 홈런포! 올 시즌 마수거리 홈런포! 이제는 2점 차의 승부가 아니라 넉점 차의 승부! 자, 김재환의 타구예요. 높게 떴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뒤로 멀리 갑니다.
그것도 멀리 가요.
담장을 넘겼습니다.
양팀 뭐 오늘 완전히 화력쇼를 그야말로 과시를 하고 있는데요.
네, 김민혁은 밀어 때렸습니다.
아, 이 코스가 좋아요.
우중간 넓은 곳을 갈라놓습니다. 담장까지는 타구. 양석환 3루를 지났고 홈까지 달립니다. 홈에서 아웃이에요. 밀어 때렸어요. 페르난데스 타구가 3루간을 열었습니다. 왼쪽에 안타. 김민혁은 3루까지만 잡아당깁니다. 빠져나갔어요. 오른쪽에 적시타. 3루자 김민혁 득점. 대주자 권민석 3루에 들어갑니다. 2점 차가 됩니다. 엔트리 대부분의 선수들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당깁니다. 땅볼 타구 오른쪽으로 빠졌어요. 안타. 3루자 득점. 1루자 조수행은 3루 도착. 이제 승부가 더 모르는 곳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13대 12. 그 사이 3루자 득점. 정수빈의 땅볼 타점. 경기가 또 한 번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13대 13이 됩니다. 건희에게 이번 9회 말을 맡기고 있는 두산입니다. 잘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뻗어가는데 우익수가 잡습니다.
최조한 선수가 전문 일루수는 아니기 때문에 수비 보강으로 교체를 했는데요.
네.
초구는 좀 높게 들어가면서 원볼.
양팀 합쳐서 딱 3명밖에 없어요, 이제.
네. 오태곤의 타구가 높게 멀리 그리고 깊게 끝내기!
이게 꽤 높이 가는데요.
오태곤의 끝내기 홈런! 이 길었던 양팀의 난타전에 오태곤이 시즌 세 번째 홈런으로 작별 인사를 고합니다. 길고 길었던 4시간 14분의 열투, 오태곤의 끝내기 홈런으로 SSG 랜더스가 이 힘든 경기를 역전승으로 만듭니다.
모두 정말 최선을 다해서 뭐 끝까지 이제 붙었는데 양팀 선수 모두들 수고했다고 얘기해주고 싶고요.
그렇습니다.
야, 랜더스에게 이 승리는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홈런 군단답게 역전을 만들었었고 그리고 홈런 군단답게 끝내기를 기록했습니다.